춘추 전국시대 위나라의 형가라는 특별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는 문학과 무예를 겸비한 재능 있는 청년이었죠. 정치적 뜻을 품고 위나라 원군에게 자신의 포부를 피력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자 그는 각국을 떠돌며 현인과 호걸들과 사귀기 시작했습니다. 연나라에서 만난 고점리는 비파의 명수였습니다. 이들은 의기투합하여 밤마다 술판을 벌였죠. 고점리가 비파를 켜면 형가는 춤을 추며 고성방가했습니다. 취기가 돌면 둘은 신세 한탄을 하며 얼싸안고 울고 웃었습니다. 이때 그들의 모습은 마치 곁에 아무도 없는 것처럼 자유분방했죠. 바로 이것이 방약무인의 유래입니다. 그런데 형가의 운명은 여기서 극적으로 바뀝니다. 연나라 태자 단이 그의 재주를 알아보고 진시황제 암살이라는 중대한 의무를 맡겼던 것입니다. 떠나기 전 역수에서 형가가 부른 노래가 있습니다. 바람은 쓸쓸하고 역수는 찬데 장사 한 번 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이 장엄한 이별가를 들은 모든 이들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고 머리카락이 하늘로 솟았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암살은 실패했고 형가는 장렬히 최후를 맞았습니다. 방약무인. 원래는 당당하고 거리낌 없는 태도를 뜻했지만 지금은 무례하거나 교만한 행동을 나타낼 때 쓰이는 말이 되었답니다.